하루의 말씀, 오늘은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에서 십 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천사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지옥에 던져서 사슬로 묶어 심판 때까지 어둠 속에 있게 하셨습니다. 그는 또 옛 세계를 아까워하지 않으시고 경건하지 않은 자들의 세계를 홍수로 덮으셨습니다. 그때 그는 정의를 부르짖던 사람인 노아와 그 가족 일곱 사람만을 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 두 성을 잿더미로 만들어 멸망시키셔서 후세에 경건하지 않은 자들에게 본보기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나 무법한 자들의 방탕한 행동 때문에 괴로움을 겪던 의로운 사람 롯은 구하여 내셨습니다. 그 의인은 그들 가운데서 살면서 보고 듣는 그들의 불의한 행실 때문에 날마다 그의 의로운 영혼의 고통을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경건한 사람을 시련에서 건져내시고 불의한 사람을 벌하셔서 심판날까지 가두어 두실 줄을 아십니다. 특히 더러운 정욕에 빠져서 육체를 따라 사는 자들과 권위를 멸시하는 자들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대담하고 거만해서 겁도 없이 하늘에 있는 영광스러운 존재들을 모욕합니다. 아멘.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시작과 끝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과 끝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 또한 분명하게 가르쳐 줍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작과 끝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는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간섭하심으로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게 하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겸손케 하신 것입니다. 또한 더욱 하나님을 의지해야 함을 깨닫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로는 모든 것에는 끝이 있고 그 끝에 우리는 모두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과 더욱이 그 끝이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 없다고 말씀하심을 통해 오늘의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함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이 전하는 마지막 때의 심판은 아주 분명한 기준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얻을 것이고 반대로 하나님을 대적한 사람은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될 것임을 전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사 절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천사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지옥에 던져서 사슬로 묶어 심판 때까지 어둠 속에 있게 하셨다고 전합니다. 그러나 정의를 부르짖던 사람인 노아와 그 가족 일곱 사람만을 살려주셨다고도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 절에서는 주님은 경건한 사람을 시련에서 건져내시고 불의한 사람을 멸하셔서 심판날까지 가두어 두실 줄을 아십니다. 라고도 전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오늘의 삶 속에서도 오늘의 삶에 보이는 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비록 지금은 악이 이기는 것 같다 하더라도 결코 악에게 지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마침내 끝이 올 것이고 그 끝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며 죄를 멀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성경은 분명하게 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마지막 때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 당시 교회 안에 들어와 교회를 어지럽게 하고 성도들을 미혹하던 거짓 교사들과 이단들에 대해 그들은 마지막 때에 준엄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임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시작될 때부터 거짓 교사들과 이단들은 끊임없이 교회와 성도들을 무너뜨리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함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그들의 미혹에 빠지는 것을 또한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기 중심적으로 이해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건강한 믿음, 바른 믿음을 가진 성도라면 아무리 그럴듯한 이론을 내세우고 신비로운 일들을 보여준다 할지라도 진짜와 가짜를 분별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중, 우리가 중심이 아니라 언제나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라면 거짓 교사들과 이단에 빠지지 않도록 언제나 깨어 있어야 합니다. 거짓 교사들과 이단들의 끝은 결국 멸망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말입니다. 한 주간의 찬양으로 이 시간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